자, 이어서 이진수와 16진수의 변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진수와 16진수 변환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나와 있는 이진수 전부 다 규칙이 4자릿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이진수 4자릿수가 결국은 한 자리에 16진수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16진수 한 자리는 이진수 4자리로 다시 복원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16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는 것은 다음번에 공부를 할 거고요. 이번에는 이진수를 16진수로 바꾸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따라서 아래 문제를 같이 볼게요. 자, 이진수 4자리가 16진수 한 자리로 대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8자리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4자리씩 끊습니다. 처음에 1번은 4자리씩 끊습니다. 그리고요, 이 4자리씩을 그대로 한 자리의 16진수로 바꿔서 써주시면 되는데 1, 0, 0, 0은 10진수로 얼마죠? 그렇죠. 10진수로는 1, 2, 4, 8이기 때문에 8이에요. 8. 자, 그러면은 1, 0, 0, 0 10진수로 8이기 때문에 16진수도 8은 그대로 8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8이라고 쓰겠습니다. 8. 그리고 그 뒤쪽을 보겠습니다. 뒤쪽은 자, 1, 1, 0, 0. 여기 맨 끝자리가 8의 자리고 그리고 여기가 4의 자리입니다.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얼마죠? 그렇죠. 얘 뒤에 거는 10진수로 12가 나오게 됩니다. 12는 16진수로 얼마였죠? 그렇죠. 주의하셔야 할 점은 12A이기 때문에 12가 B가 아니라 C가 되는 겁니다. C가. 그렇기 때문에 얘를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8C가 정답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걸 해볼게요. 네 자리씩 먼저 끊겠습니다. 그리고 앞자리, 뒷자리를 각각 10진수로 변환을 한 다음에 16진수를 떠올리시면 그게 그렇게 변환이 됩니다. 자, 앞자리 거는 0, 1, 1, 1이기 때문에 얘는 1, 2, 4 더해서 7이 되죠. 7. 7은 16진수로 그대로 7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뒤에 1, 4개짜리. 1, 4개짜리는 그렇죠. 15가 되죠. 10진수로 15. 10진수로 15. 그것은 F를 의미하기 때문에 1, 4개는 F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뒷자리에는 F라고 7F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요.
4개씩 끊게 됩니다. 얘는 0001이기 때문에 1이죠. 그렇죠. 다 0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1로 그대로 써주고요. 1010. 자, 1010은 10진수로 10을 나타내고요. 왜냐하면 1, 2, 4, 8이었죠. 그래서 1이 써져 있는 8과 2를 더해서 10이 나왔어요. 얘는 알파벳 A로 쓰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1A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자리씩 끊으면요. 얘는 몇이 될까요? 1011. 1011은 11. 얘는 B로 표현되죠. 그래서 얘는 B가 됩니다. 1100. 1100은 12가 되고요. 얘는 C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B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걸 총 정리하자면 10진수에서 2진수로 넘어갈 때는 나누기 2를 했습니다. 그래서 몫과 나머지를 썼고요. 2진수를 10진수로 갈 때는 자릿수를 써서 했지만 여기선 곱하기 2씩 커졌죠. 그래서 자릿수로서 계산을 했고요. 10진수에서 이번에는 8진수로 갑니다. 8진수. 이번에는 8진수로 갈 때는 나누기 몇을 했을까요? 그렇죠. 나누기 8을 합니다. 여기는 8진수입니다. 그리고 16진수 갈 때는요. 그렇죠. 나누기 16을 해서 몫과 나머지를 썼습니다. 16진수입니다. 자, 이처럼 출발이 10진수일 때는요. 2진수나 8진수, 16진수로 갈 때는 나누기를 합니다. 나누기. 나누기 진수. 반대로 2진수에서 10진수 갈 때는 자릿수를 항상 곱하기 2씩 커졌는데요. 8진수로 갈 때는 곱하기 몇을 했죠? 그렇죠. 곱하기 8을 하고요. 16진수는 한 자리에 올라갈 때마다 곱하기 16을 해서요. 맨 끝자리는 1의 자리, 그 다음 자리는 16의 자리, 그 다음은 16의 제곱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더 매우 커지겠죠. 그렇다면은 자, 그리고 이렇게까지 배웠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추가로 배웠던 게 이진수와 16진수 간인데 이 이진수와 16진수는 어떤 관계가 있었죠? 그렇죠. 이진수의 네 자릿수. 네 자릿수가 0부터 15까지가 되겠죠. 이거는 16진수의 한 자리로 변환이 되었죠. 이 반대 방향은 네, 중학교 2학년에서는 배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진수를 16진수로 변환하는 것까지만 알아두세요. 자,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질문이 있으면 홈페이지에 올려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